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일 단원 우리나라 경제체제의 특징 첫 번째 시간으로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을 알아봅시다. 자, 우리 오늘 수업 목표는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이 뭔지랑 경제활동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공부가 여러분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건 이 사회공부에서는 우리가 중요한 게 여러 가지 좀 어려운 그런 용어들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어, 이런 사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어떤 말을 붙일까? 라는 걸 학자들이 고민했고, 음, 그 용어를 붙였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이 그 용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용어를 그렇게 붙인 데는 항상 이유가 있겠지. 그러니까 이 용어에 뭔가 여러분이 뜻, 이제 이걸 뭐라고 하냐면 개념이라고 이야기하지. 우리 수학 시간에도 이야기하는데 이제 이것만 정확하게 알면 음, 여러분이 사회 공부가 좀 더 쉬워질 거고, 또 하나는 사회는 결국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이야기, 즉 삶 속에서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조금 찾아보려는 노력을 하면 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외워야 되는 내용이다 라고만 생각을 하면 솔직히 금방 잊어버리지. 왜냐하면 의미가 없는 암기, 즉 외우는 건 금방 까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공부를 하고 주변에 어, 가게라는 게 뭐지? 어, 우리 집도 가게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기업이라는 게 뭘까? 어, 여러분이 주변에 수많은 기업들을 봤을 거야. 지금 선생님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데 모니터가 삼성이라는 모니터가 보이고요. 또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건 아이패드, 애플이죠. 이런 회사를 이용, 회사들의 제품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업이 하는 일, 어, 주변에서 보시면 되겠죠. 선생님이 마시려고 하는 이 음료를 보니까 이 음료를 마시는 회사가 있는 것이고, 어, 코카콜라에서 어, 만든 음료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생활 속에서 찾아보려는 생각을 하면 더 사회 공부가 잘 되기도 하고 또 여러분에게 의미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가게와 기업이 하는 일을 알아봅시다 해볼게요. 자, 현준이의 가족은 어, 아버지와 어머니가 일해서 얻은 소득으로 생활한다. 자, 여기 밑줄 쳐볼게요. 자, 우리는 결국 일을 해서 얻은 소득으로 생활을 하죠. 맞아요. 네, 결국 일을 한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결국 우리가 이런 걸 일을 좀 더 멋있는 말로 하면 노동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노동. 노동을 통해서 우리는 결국 소득을 얻는다.
결국 돈을 버는 것이죠. 이 소득이 없다면 누가 일을 하겠어요? 그쵸? 이걸 받아서 생활을 하죠. 대부분의 가정은 현주인애처럼 바로 무슨 활동에 참여한다? 생산활동. 그치? 자, 생산활동 말 그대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네, 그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대가로 바로 아까 말한 대로 소득을 얻는다. 그래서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거나 바로 서비스를 제공받는 등의 소비 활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얻은 소득을 바탕으로 해서, 그쵸? 즉, 이 노동활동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활동, 즉 생산활동. 됐죠? 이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걸 바로 우리가 가서 노동을 하는 것이죠. 일을 하는 것이죠. 그의 대가로 소득을 얻죠. 이 소득을 그러면 사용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소득도 결국 물건을 구입하는 거죠. 방금 선생님이 사 먹었다는 음료수를 사 먹고, 어, 삼겹살을 사 먹고, 치킨을 사 먹고. 반면에 이 서비스를 받기도 하죠. 영화관에 가서 극장에서 영화를 보기도 하고, 여러분이 학원에 가서 부족한 부분을 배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부모님이 헬스장에 가셔서 운동을 하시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서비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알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바로 소비, 물건을 사용하는 것을 바로 소비 활동이다 라고 이야기한다. 지금 뭐 당연한 거죠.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 그치? 음. 이와 같이 그러면 가계라고 하는 게 뭐냐? 쉬워요. 이렇게 살림을 같이 하는 생활 공동체를 가계라고 한다. 여기서 주의할 거는 우리 물건을 파는 가게가 아니라는 거지. 이렇게 돈을 벌고 돈을 같이 쓰는 이런 공동체를 바로 가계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생각해 보세요. 엄마 아빠가 돈을 벌어오고 엄마 아빠가 벌어온 돈을 같이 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바로 가계인 거예요. 어, 또 이런 가게도 있을 수 있어요. 저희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데요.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 게 또 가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양한 가정의 형태가 있겠죠. 어, 선생님 제가 아는 어, 저희 삼촌은 혼자 사시는데요. 맞아요. 혼자 살면 혼자서 가정살림을 해서 이렇게 생산활동에서 돈을 벌고 또 혼자서 돈을 쓰니까 그거 역시 바로 가계가 되는 것이죠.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만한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한테 이걸 설명드리고 싶어요. 생산활동하고 아까 소비활동이 있죠. 특히 자, 우리 생산활동하면 헷갈리는 게 이 생산활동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뭐라고 부르냐면 멋있는 말로 하면 재화라고 불러요. 근데 이건 바로 뭘 말하냐면 바로 물건을 만들어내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말 그대로 공장에 가거나 아니면 뚝딱뚝딱 물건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게 바로 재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을 갖고 있어서 우리 눈으로 보거나 만질 수 있으면 재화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우리가 소비해서 사기도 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게 뭘까요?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뭐 책가방 샀을 거 아니에요? 그쵸? 여러분이 쓰고 있는 이런 학용품. 맞아요? 그 다음 뭐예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휴대폰. 이런 것들 다 재화지. 맞아요? 보이는 거잖아. 여러분의 옷. 맞아요? 음, 텔레비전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바로 재화라고 부른다. 자, 근데 우리가 이건 물건은 생산하는 거라는 거 쉽게 아는데 이것도 생산이라는 걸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바로 뭘 생산하기도 한다고 우리 인간은? 바로 이 서비스. 서비스는 다른 사람을 만족하게 하는 생산 활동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 대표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물건을 만들어서 눈에 보이는 걸 주나요? 아니잖아요. 여러분을 교육하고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바로 서비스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버스기사 아저씨가 운전하시는 거, 그치? 택시기사 아저씨가 운전하시는 거 서비스. 하지만 우리 생활에서 꼭 필요한 거잖아. 이것도 역시 생산 활동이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뭐 축구, 브라질하고 뭐 축구가 있는데 그 축구를 중계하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걸 만들진 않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서비스, 사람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재미있게 유익하게 해설을 해주잖아요. 이런 걸 생산하는 걸 바로 우리가 서비스. 마찬가지로 경찰 아저씨라든지 소방관 이런 분들이 생산활동을 하는 것은 바로 서비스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흔히 생산이라고 하면 이렇게 물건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서비스도 생산이구나 라는 걸 꼭 생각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같이 돈을 벌고 돈을 같이 소비 활동까지 하는 것을 바로 우리가 가계라고 한다. 이 가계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많겠죠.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이니까 이 수많은 가계들이 각자 생산활동에 참여해서 돈을 벌고 그 돈을 번 거를 또 소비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현주인의 부모님 보세요. 이렇게 엄마가 물건을 잘 팔아서 이번 주말엔 가족끼리 외식을 해야지. 이렇게 물건을 판매하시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판매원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한 것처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학용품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이 소득을 바탕으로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는 외식을 하는 거야. 아빠는 지금 보시면 열심히 일해서 이번 주말에는 가족여행을 가야지. 아버지께서는 어 뭔가 이런 학용품 회사라고 하네요. 학용품 회사에서 물건을 직접 생산하고 계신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물건을 멋있게 말하면 재화. 그렇게 해서 이 두 분들이 번 소득으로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어, 가족 여행도 가고 이런 것들을 바로 소비 생활이라고 부른다. 됐죠? 그럼 이 전체가 바로 이 가계라는 거 꼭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clears throat> 좋아요. 두 번째로 우리 경제생활에서 또 중요한 주체 중에 하나가 바로 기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가계는 기업의 생산활동에 참여하고 기업에서 만든 물건을 구입하죠. 그쵸? 음, 기업에 가서 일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기업의 물건을 사기도 해요. 자, 그러면 이번엔 기업이 하는 일은, 자, 기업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물건을 만들어서 판매하거나 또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결국 기업의 목적은 뭐예요? 이윤을 얻는 것이 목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가계하고 기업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겠죠? 자, 그럼 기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기업은 말 그대로 목적은 뭘 얻기 위해서 일을 한다? 이윤. 당연히 이득이 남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돈이 남지 않으면 봉사활동이지 일할 이유가 없죠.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기업은 그러면 첫 번째로는 사람들한테 뭘 제공한다? 일자리를 제공한다. 그치? 일자리를 제공하니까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겠죠. 맞아요. 두 번째로는 우리 생활에 필요한 뭘 생산한다? 물건을 생산한다. 즉 우리가 쓰고 있는 컴퓨터, 휴대폰, 뭐 이런 것들, 물건, 뭐 학용품, 바지, 티셔츠 이런 것들 다 기업에서 만들어낸 것들이잖아요. 그 다음 또 기업이 물건만 만드는 기업이 있는 게 아니라 세 번째로는 뭘 제공하는 기업도 있다. 바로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도 있다.
우리가 공부하는 유튜브 같은 것들도 보면은, 그치? 바로 우리에게 재미있는 영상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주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요즘에 뭐 학교 공부뿐만 아니라 뭐 땡땡땡 홈런, 뭐, 뭐 엘리하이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은 전부 돈을 얻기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기업은 일자리를 제공하고 가게는 생산활동에 참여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기업이 이런 시설도 만들어야 되죠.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시설을 만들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사람들이 가서 뭐야? 이 노동, 일자리에서 일을 해야 돼. 그래야지만 이런 물건들이 만들어지니까 결국 기업과 가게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가게는 이렇게 생산 활동의 대가로 결국 소득을 얻고 이 소득을 바탕으로 물건을 구입하죠. 물건을 구입하는데 누구의 물건을 구입하는 거야? 여기 있는 요 기업의 물건을 구입하는 거죠. 맞아요. 자, 기업은 물건을 생산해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윤을 얻고 이 이윤을 바탕으로 또 바로 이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소득을 주지. 소득을 주면 이 사람들은 또 가서 물건을 구입하게 되고 물건을 구입한 음, 가격이 이윤이 되고 이윤이 다시 소득이 되고 음, 소득이 다시 물건을 구입할 수 있게 되고 이렇게 순환 구조가 되는 거지. 이 소득을 얻기 위해서 어 그렇지, 생산활동에 참여하고 생산활동에 참여했으니까 소득 얻은 걸로 물건 사고 이런 식으로. 결국 경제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요 가게와 기업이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서 둘 다 중요하다. 이게 이번 시간의 핵심이에요. 네, 다음 거 계속 봐볼게요. 자, 가게는 기업에서 일하며 생산 활동에 필요한 참여한 대가로 소득을 얻는다. 그치? 그러면 기업은 바로 물건과 서비스를 생산해서 어디에 공급해? 자, 여기서 새로운 용어가 나오죠. 이제 시장에 공급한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시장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서의 시장은 뭘 말하냐면 잘 들어야 돼요. 여기서의 시장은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에요. 물건이나 서비스 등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시장이라고 하면은 재래시장만 생각하는데 뭐 재래시장 맞아. 시장이지. 옛날식 시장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물건을 사고 팔잖아. 거기서 떡볶이, 신발, 옷, 뭐 생선 다양한 걸 파, 사고 팔아. 그래서 시장이라고 불러. 근데 그 우리가 말하는 재래시장만 시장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물건이나 서비스 거래가 이루어지면 다 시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마트도 시장이라고 보는 거죠. 물건을 사고 팔면 쉽게 우리가 시장이라고 이해하는데 그러면 어떤 시장도 있을 수 있어요? 주식을 사고 파는 시장이 있을 수도 있지. 뭔가를 주고받으면. 그 다음 우리 알고 있잖아. 당근마켓 이런 것도 결국 거래가 이루어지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시장이라고. 중고 물품 시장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물건을 사고 받거나 서비스를 어, 주고 받으면 그게 시장이 되는 겁니다. 인터넷으로 우리가 수업을 들을 때도 어떤 학원의 인터넷 강의 업체의 수업을 들을지에 대해서 서로 인터넷상에서 조사해보고 찾아보고 어, 이 선생님 수업 들어야겠다? 돈을 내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래가 일어나는 거니까 이게 시장. 마찬가지로 우리 물건들 있잖아요. 뭐 인터넷으로 사잖아요. 많이. 홈쇼핑도 하고 아니면은 뭐 지마켓이나 뭐 십일 번가 같은 데서 물건을 사잖아. 그런 것도 역시 다 시장. 쿠팡도 역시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니까 시장이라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 시장을 단순히 재래시장으로만 착각하지 않도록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가게는 시장에서 생활에 필요한 물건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기업은 이를 통해서 이윤을 얻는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자, 여기다 한번 우리가 배웠던 용어들을 한번 적어볼까요? 네. 자, 가게는 시장에다가 결국 뭐를 쓴다? 결국 어, 돈. 내가 소득을 쓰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는 돈 밑에다가는 내가 가서 필요한 물건을 사는 소비 활동을 하는 거지. 그러면 나는 여기서 바로 물건을 구입받잖아요. 그치? 또는 뭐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치? 이렇게 받는 거지. 나는 대신 소비해서 돈을 주는 거고. 그러면 이 시장에서 파는 물건은 기업이 뭐 하는 거야? 기업이 생산해서 이 시장에다가 주는 것을 더 멋있는 말로 하면 우리가 공급이라고 해요. 갖다 주는 거지. 어, 공급. 넣어주는 거잖아. 그럼 시장은 마찬가지로 뭐예요? 여기서 소비 활동에서 번 돈 중에 일부 자기가 일한 거랑 이윤을 빼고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이윤을 남겨주겠죠? 돈을 주겠죠? 그럼 기업이 돈을 벌게 되는 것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이 기업은 이 물건을 어떻게 만들 거냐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들한테 뭘 주는 것이야? 일자리에 일을 시키고 소득을 주죠. 이윤의 일부를. 그러면 사람들은 여기 와서 뭘 하는 거야? 기업에게 노동력을 제공하는 것이지. 됐죠? 그럼 가게는 마찬가지로 여기 가서 일자리에 가서 노동을 해야만 뭘 얻을 수 있어요? 소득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오늘 배워보는 요 가게와 기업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다. 알겠나요? 자, 그러니까 경제활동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가게와 기업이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고 서로 도와가는 관계여야만 한다. 됐죠? 좋아요. 그 다음 계속 읽어볼게요. 가게는 결국 시장에서 필요한 물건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기업은 이를 통해 이윤을 얻는다. 이처럼 가게와 기업이 서로 물건과 서비스를 교환하는 곳을 뭐라고 부른다? 시장. 그래서 가게와 기업이 하는 일은 바로 서로에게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누가 중요하냐가 아니라 둘 다 중요하다. 맞죠? 네. 이렇게 이야기해 보면 되겠네요. 즉 가게는 일자리가 있어야지 돈을 버니까 결국 기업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기업은 마찬가지로 물건을 만들면 뭐예요? 음, 사주는 물건을 소비해주는 가게가 있어야지 자신들도 이윤을 얻는 거잖아요. 이렇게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주체, 자, 우리나라 경제, 우리나라 경제의 주체, 주체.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 두 가지는 뭐다? 바로 여러분이 가정생활하는 여러분의 가게, 그리고 이 생산활동을 이끌어가는 기업. 이 둘이 우리나라 기업의 아주 중요한 주체이다. 그래서 가계 구성원들이 생산하고 소비하는 건 기업도 생산하고 이윤 추구하는 거랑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 둘은 서로 함께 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 암호는요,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기업의 이름으로 해야 되겠어요. 우리나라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벌고 생산활동이 가장 많은 기여라는 기업은 바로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삼성이라고 하는 기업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암호를 삼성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